台北的粉丝们，今天怎么样呢？开心吗？好不好？ 자, 우리 멤버들은 오늘 어땠는지 우리 타이페이 위너분들한테 한번 멤버들 오늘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 우리 진우 형부터 한번.
네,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오늘 또 생일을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진짜
아, 부럽다.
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. 네. 谢谢. 항상 谢谢你们你们啊，谢谢你们。
谢谢你们。
第一个
第一个棒。
第一个帮我，真真很感动。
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.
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예. 자, 다음은 우리 승훈이 형.
네. 월드 투어의 첫 시작을 여기 타이페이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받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월드 투어 마지막까지 다치지 않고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我们下次再见，爱你们哟。
오늘 정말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 이렇게 좋은 기억 함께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정말 진짜 멋있네요. 감동 많이 받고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가수들은 저희 음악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면 사실 존재할 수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저희 음악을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여러분들이 안 계셨으면, 없었으면 저희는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저희를 기다려주신 만큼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今天我也非常开心，非常激动，希望大家都感到幸福，谢谢你们。
아, 그리고 우리 사진 한 번만 더 같이 찍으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이랑? 그러면 우리 매니저님이 이게 여러분들 다 나오려면 우리가 저기 본무대에서 해야 돼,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.
我们一起
我们一起take a photo.
拍照吧。
Alright?